수박입니다. 사장님 이거 모종 언제 심었어요?
뭐 저거 씨, 씨, 씨 가지고 내가 여기서 재배가
예. 아, 그 씨는 걸 언제 뿌렸는데요?
삼월달에
삼월달 여섯 해가야.
어, 여기서 줘 해가지고 이거 전부 다 모종했는 기라. 내가
그러면 시주회가 모종 줘서, 어,
옥수수, 옥수수도 씨 가지고
그럼 언제 옮겼어요, 이걸로야?
어 이게 그 사월, 사월 한, 한 십 일쯤 됐지.
아, 십 일쯤 옮겼어요? 모종이 더, 키, 키가 더 많아 옮겼어요?
키가 한 십 센티미터.
십 센티미터 될 때요? 아, 사,
그 늦게 또 했는 거 있지. 요만한 거, 요런 거, 요런 거 옮겼다. 그 앞에 있지, 앞에.
예, 예.
앞에 그거 떼매난 거.
예, 예.
그걸, 그걸 옮기가 이만큼 컸는 게라.
이야, 그때,
요거는 이제 늦게 그지 따먹으려고 또 한두 줄에 쫙 심어요.
아, 그래요.
요거 따먹고 나면, 요, 여기 연단 말이야. 그러면 또,
참, 이거, 그 뭐, 작년에도 수박 심었어요.
어, 요 작년에도 뭐 수박, 작년에 수박은 뭐, 수박 한 대 안 사먹고 계속 열 건 따먹고.
한, 일 년에 몇 송이, 한 몇, 몇, 수박 한 몇 개 정도 땄어요?
수박 한 열대 개 나오지.
열대 개요? 아,
지금은 올해는 많이 심었지. 한 스무 개, 한 스무 개 더 나오지.
아, 그래요. 이야, 이거
작년에는 한 줄만 심었고, 올해는 두 줄 심었거든.
수박이 다문다문 열렸어. 소독은 이거 많이 안 해도 되는가요?
이거, 이거는 벌레, 벌레, 나, 한낮에 오면 벌레 있어.
네, 네, 예.
나방벌레, 빨간 거. 자꾸 잡아줘야 돼. 손으로.
아, 벌레 잡아야 돼요.
응, 손으로 잡아갖고 꼭 잡아줘.
농약 안 치고요.
예.
아, 그 일 많잖아요.
이게는 벌레 많이 안 먹어.
그러면 농약은 거의 안 친다고요?
그렇지, 많이 안 치지. 그냥.
사람 마음을 집에 잘 쏘시니까.
처음에, 처음에 좀 커 올라올 때, 그때, 이제, 약 약간 한번 쳐주고, 그 뭐, 떠물, 떠물약.
응. 그때 무슨 약 뭐 쳤어요? 아, 진딧물. 진딧물 항상 그때 나오니까, 그죠? 이야.
진딧물약 이제 오이 치면서 같이 하면 약간 쳐주면 돼.
그, 지금 진딧물 약 한 밖에 안 쳤어요.
한 번밖에 안 쳤어, 지금. 그 벌레 이제 낮에 오면, 한낮에 오면, 벌레 빨간 거 한 마, 여럿이 붙어 있다고.
예.
그거 꼭 잡아주면 돼.
그러면 끝이라요.
응.
한낮에 덥잖아요.
덥기 하면 <laughs> 모자 쓰고 하면.
<laughs> 그렇다가, 이거 그나마 여기도 산 밑에라 조금은 낫죠.
그 옥수수 전부 재배 내가 해소를 해가 했거든. 딴 거는, 그렇지, 요거하고 씨앗 했는 거고, 딴 거는 다 샀는 거고.
옥수수 전부 다 그럼 씨앗 뿌리가 모종 키워가지고, 그, 그 뭐, 모종은 할 때 어디에 했어요?
옥수수하고,
그냥, 그 상토에 했어요?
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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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 모종, 그, 무슨 이래 모종 사가 왔는데, 칸백 있잖아.
예.
거기서, 음, 오이, 오이 모종하고 와, 이래 밑에 그거 있잖아.
아, 예.
아이,
와, 또 오이도 벌써 따먹었죠?
오이 한 두 번 따먹지. 저는, 저는 오이,
야, 밑, 밑에 깨끗하게 훑어주셨네요.
저는 오이 따먹지.
야, 오이도 뭐, 이, 이 가뭄에도 오이도 뭐 키도.
호박도 뭐, 한양도 그냥, 호박도 한양도, 이게 이제 애호박 하는 이게 이제 반찬 해먹는
예, 그, 길쭉한 거야. 야, 오이도 뭐, 어, 그 에어바 이것도 좀, 뭐, 얼마, 한 일주일씩 따먹겠는데요.
애호박. 애호박. 아, 좀 얼마 더 있으면,
예.
한, 한, 삼, 사일 뭐 크면 이제 따먹으면 돼.
이야, 호박도 많네요. 그래도 산에가 나무 다 잘라와 가지고요.
예.
아니, 그, 저 뭐고, 저거, 저거 판 있잖아요. 고개다 이렇게 하죠, 상토예요.
어, 이거, 여기, 전부 다 여기.
아, 고개다 구멍.
이, 이 판에, 제가 키아가, 이, 요거, 이제 이만큼 크면, 옥수수도 이만큼 크면, 이만큼 그거,
아, 그 상토 뿌렸죠. 흙, 흙을 보드라운 상토 뿌렸죠.
아니, 헐, 흙은 저거, 헐그름, 저, 사과가, 예, 맞아, 흙도.
그지, 그게 상토 있습니다. 그 가벼운 거 있잖아요.
어, 그거, 그거 한 번 하면 뭐, 하고 남, 예.
그 한 포 얼마 하도 안 하더라고요.
흙이나 뭐, 거름이나, 거름이나.
야, 토마토 이거는
토마토는 이제 좀 있으면 뭐 있겠다.
굵은 거는, 굵은 거네, 그죠?
좀 굵은 거래. 가는 거 해놔 안 먹더라고.
따먹기 힘들죠?
굵은 거 이거는 진짜 이거만, 그거 이거만 쪼개 먹으면 맛있지.
그렇지요.
아, 다 이제 오 분 뒤에 하지 이제 다이다 막.
완전 보약비다, 그죠?
나는 이제 뭐 고구마 다 살았고, 이 이제 고구마는 이제 뭐, 이 고구마 채, 채, 채 풀어놓는 거 싹 다 뽑았잖아. 고구마 다니면서 이 바닥에 딱 한 개 있잖아, 그래.
그거 앉아가 다 뽑았습니까? 우와, 참 부지런하십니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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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는 게 있지?
예.
요 한 개 있잖아, 그래. 이게 안 뽑으면 그래. 고구마보다 더 우거지죠.
이야,
어, 요 한 개, 한 개 다 뽑아내.
참 부지런하십니다.
다 뽑아내.
원래 고구마 내요 꼭 사 먹어야 됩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완전 산 밑에 공기 좋고 흙이 그래도 황토, 그죠?
이 상털이 이게 완전 고구마 꿀고구마인데, 근데 이게 고구마는 금방 캐가지고
예.
약간 한 며칠 있다가 한, 한 일주일 있다가 캐, 캐가 일, 일주일 있다가 숙성 약간 되면 그때 삶아 먹으면 달지.
네. 예. 아, 그, 캐가지고 일주일 있다 사 먹으면 제일 달다, 그지요?
예. 이 고구마는 꿀고구마라 가지고 약간 보라.
이야. 사람 엄청납니다, 이거. 이, 이것도 모종을 다 했네요.
요거는, 요거는 파 모종 사가지고 했는 거예요.
야, 파 이거 다 잡사요.
파 모종 하면 이게 뭐 워낙 가물어 놔놓으니까 이거 이리 됐잖아.
파 이거 나중에 좀 사.
안 가물으시면 막 억수로 커가지고 하면 자빠질 텐데.
야, 두둑을 엄청나게 펴했네요. 두둑도 이거 손으로 안 했어요?
에?
손으로 안 했어, 두둑.
이거 전부 손으로 했어요.
예. 와, 참 엄청나네. 이, 이 느린 밭에 땅이 이거 한, 한 오백 평 되는 밭을 이거 손으로 두둑을 다 했어.
이, 이 파 밑에 얘는 이 낙엽이 떨어가지고 계속 얘가 또 헐 덮고 또 헐 덮고
아, 이, 이 낙엽을 많이 했지.
낙엽 넣고 거름 넣고 이래가 비료 약간 뿌리고 비료 많이 했구만.
맞습니다.
그, 저, 저, 말라 죽어버려.
그렇다, 그지. 맞습니다.
비료는 대수지만 사용 안 하는 게 거름으로 사용.
산에 퇴비도 많이, 산에 낙엽을 많이 했네, 그지요?
낙엽을 많이.
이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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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사과인데. 작년에 사과 땄어요.
사과는 이게 사과는 열매가 한두 개, 한 서너 개씩 열고 말아.
여기 사과가 되는 지역이 아니잖아요.
이게 처음부터 전지를 잘못해가지고 전지를 원래 한 가닥으로 해야 되는데
예.
전지를 전부 잘못해가지고 그래도 내가 이만큼 따다가 놨다.
예. 저 위에 또 사과 열렸네요.
어, 그 사과 한두 개씩 열었어.
예.
자두는 뭐 하면 다 살구는 다 익어가네.
사과 이거 하네요. 따야 되네요, 좀.
안돼, 못 먹어 얘.
예?
못 먹는다.
아이고는 그지.
되게 익으면 몰라도 아예 못 먹. 그러고 저기 이걸 약을 안 쳤기 때문에 벌레 많아.
예. 맞아, 맞아.
완전 익으면 안 돼. 벌레 걸러내고 한두 개 못 가면.
그렇다, 그지.
저것도 많이 열었네. 많이 열었다.
엄청납니다, 사장님. 저 뒤에도 뭐, 지주, 저거 뭡니까? 호박입니까?
저 뒤에는 약혼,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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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각형으로 해가 해난 중간에 뭐 있잖아요.
중간에, 중간에 호박, 그 다음에 가지, 고추, 그 다음에 옥수수, 그 다음에 쟁가에는 약혼.
저 뒤에. 호박이죠. 예. 예. 약혼 몇 주 심었어요?
약혼 여기서 이래봐, 우리 저 안에가 많지.
예.
여기서 이래봐가는 몰라. 약혼, 고기 연하고 많이 심어.
예?
고기 연하고 많이 심었어. 많이 심었어.